네, 안녕하세요. 저 제이 회 복면코치왕 준우승자 양두수 코치라고 합니다. 어, 그때 사실은 네, <laughs> 교육을 한창 듣고 있던 이제 초보 코치 뭐 훈련생 느낌이었어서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 어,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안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런 이제 자전거를 타는 것도 보면은 자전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무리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타고 넘어져 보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경험을 통해서 좀 배우는 게 오히려 빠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네, 굉장히 아무것도 모르는 대담함과 무식함으로 도전을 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코칭이 무엇인지에 대한 경험을 했던 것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른 분들이 코칭하는 장면들을 볼 기회가 많지 않았어요. 버디 코칭을 많이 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오히려 다른 분들이 다양한 강점과 어떤 자신만의 스타일을 가지고 또 자기의 다른 being들을 가지고 코칭하는 모습들을 보는 게 굉장히 흥미롭고 또 배움이 많은 순간들이었고, 어, 또 다른 한 가지는 좀 다른 맥락이지만 그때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있었기 때문에 네, 지금까지 이렇게 씨아이티와의 연을 또 이어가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아, 신청하신 분들에게는 그냥 긴장하지 말고 평소에 하던 대로 하시면서, 어, 다른 분들과의 어떤, 그러니까 다른 분들의 코칭에 대한 느낌이나 배울 점들을 많이 보시는 거 진짜로 추천 많이 드리고요. 제가 그걸 많이 얻었던 경험이었어서. 그리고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어떤 경쟁의 구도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경쟁보다는 화합의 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복면 코치왕을 통해서 다양한 코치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연결되고 함께하는 시간 자체를 즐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어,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 네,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어, 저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앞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도 지금도 이렇게 사람들 앞에 서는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앞에 서서 식은땀 흘리면서 얼어붙어서 입이 막혀본 경험이 있지 않으면 좋은 강의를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복면 코치왕에 지원해서 처음 코칭 장면에서 갑자기 얼어붙어서 일 분 동안 침묵을 유지하는 경험을 하더라도 그냥 최악의 경험은, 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두 사람, 세 사람 앞에서 좀 쪽팔린 것이다. 네, 그 이상의 내가 보는 어떤 손해는 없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또 코치로서의 성장에 있어서 당연히 필요한 부분인데 이것을 네, 한 시간에 십만 원짜리 코칭을 받고 가서 네, 그 장면에서 내가 실수하고 실패하는 것보다 이렇게 우리 코칭 커뮤니티 안에서 네, 서로 응원하고 서로 힘을 주는 그리고 서로의 배움을 돕는 관계 안에서 이런 경험들을 해보시는 것이 훨씬 더, 어, 좋은 값진 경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꼭 한 번 정도는 네, 도전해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화이팅!